옆에 계시는 분과 사랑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플라톤은 최선의 나라를 우리 인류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국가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플라톤이 이야기하는 이상적인 국가는 정의로운 나라입니다. 플라톤이 이야기하는 정의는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룬 나라입니다. 통치자의 지혜, 수호자의 용기, 그리고 생산자의 절제입니다. 통치자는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정치인을 말할 수 있겠는데요. 정치인들에게는 지혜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수호자는 이제 군인입니다. 군인들에게는 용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생산자는 이제 우리 경제활동을 하는 우리 모든 시민들입니다. 이 시민들에게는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요 세 가지의 조화가 이룬 상태가 정의다. 물론 이 세 가지의 계층의 조화이기도 하겠습니다만 우리 각자 모든 사람에게도 이 지혜와 용기와 절제의 조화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에, 이 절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 각자 욕망을 절제해야만 이게 나라가 분열이 안 되고 갈등이 적어지겠죠. 그래서 내 욕망을 절제할 수 있는 그런 미덕이 우리 모든 시민들에게 필요한 거고, 군인들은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내 생명을 걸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한 거고요. 이 정치인들에게 필요한 지혜, 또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이 지혜가 좀 애매한데요. 어, 그 부분을 좀 어, 인용을 하겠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말합니다. 이 나라가 지혜롭다는 것은 이 나라가 분별이 있다는 뜻 아니겠는가? 그런데 분별이라는 것은 일종의 앎이라 할 수 있겠지. 사람들이 분별이 있게 되는 것은 무지가 아니라 앎 때문이니 말이야. 자, 여기까지 보면 소크라테스가 얘기하는 지혜는 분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옳으냐 그르냐, 이것이 좋으냐 이것이 나쁘냐, 이것이 유익하냐 해로우냐, 이걸 좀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 분별이 그러면 뭔가 한 군데 더 나가겠습니다. 그럼 이 나라 전체와 관련된 여러 방안들을 심사숙고하여 결정해주는 그런 지식을 지닌 사람들이 시민들 가운데 있을까? 전체와 관련된 여러 방안들을 심사숙고해서 결정하는 것.
특정한 사람들만의, 특정한 사람들만을 위해서 정치인들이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면 안 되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정치인들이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전체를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어떤 것이 모든 사람에게 행복한 거지, 어떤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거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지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욕망이 절제가 안 되면, 진리에 대한 용기가 없어지면 결국에는 이 지혜를 상실하게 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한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 혹은 특정한 사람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지혜 없음이라고 보는 거고 분별 없음이라고 보는 거고, 그 상태가 정의가 깨어진 상태라고 플라톤은 보고 있는 겁니다. 플라톤이 이야기하는 이상적인 국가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어, 국가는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행복을 목적으로 존재하면 안 되고 전체 행복을 목적으로 존재한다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쉽게 말하면 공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공공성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공적이라고 하는 말, 공공성이라고 하는 말은 어, 모두, 모두를 위한 거죠. 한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교회도 목사 개인을 위한 교회가 되어지면 그건 이미 교회가 아닌 거고, 어, 모든 교인들 혹은 이 세상을 위한 교회로 존재할 때 그것이 공적인 처치라고 부르는 거고, 한 개인을 위한 교회는 이미 교회가 아닌, 처치가 아닌 sect라고 그렇게 부를 수밖에 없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지혜와 용기와 절제를 균형을 가지고 각자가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그때 그 국가는 번영하고 그리고 국민들은 행복할 수 있다. 이것이 플라톤이 보고 있는 국가의 가장 핵심입니다. 오늘 성서일과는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추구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특정한 사람들의 행복과 이익을 추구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갈등입니다. 그 결과는 특정한 사람들의 행복을 추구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모든 사람들의 구원과 행복을 추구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것입니다. 불의가, 플라톤식으로 얘기한다면 불의가 정의를 죽인 거죠. 그 비극적인 사건이 오늘 성서일과 본문인데요.
해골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예, 이걸 앞으로 쭉 찾아가 보니까요. 여기서 그들은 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대제사장들, 지도자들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 쭉 따라가 보면 대명사라서 따라가 보니까 예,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해골이라고 하는 곳에까지 예수님을 이제 끌고 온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달고 그 양옆에 죄수 두 사람도 오른쪽 왼쪽에 이제 죄수를 달았다는 겁니다. 어, 해골이라고 하는 말은 아람어로는 걸걸타이고요. 이 걸걸타를 헬라어로 음역한 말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골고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골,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금 골고다라고 하는 곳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이렇게 에, 달은 거죠. 자, 양옆에 있는 이제 죄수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만, 에, 김덕준 교수의 주석을 보면, 어, 이 라틴어 사본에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요와다스고요. 한 사람은 마카트라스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두 죄수가 오른쪽 왼쪽에 이제 달렸습니다. 십자가 처형은 페르시아에서 유래한 거죠. 오늘날로 이란인데요. 이란에서 유래한 것이고, 로마 때에 이제 죄수들, 노예들을 처형할 때 페르시아에서 유래한 이 십자가 처형 방법을 사용을 해서 어, 사형을 했던 그런 방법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은 아주 어, 대조를 이루고 있죠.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려고 하는 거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죄 없는 사람까지도 몰아서 어, 정죄를 하고 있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가 죄가 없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집어 씌워서 지금 어, 처형을 하고 있는 정죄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고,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모든 사람을, 모든 죄인까지도 어떻게 하면 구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구원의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두 마음이 충돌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마음은 구원하는 마음이고 유대 종교자들의 마음은 정죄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구원하려고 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있고, 영적 우월감을 가지고 정죄함으로 인해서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려고 하는 정죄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이 당시에도 이 두 마음이 지금 충돌하고 있는 거죠. 자, 요 상, 요 상황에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답답하셨겠죠. 예. 하나님의 마음은 자기가, 자기가 아들로서 볼 때 분명히 구원하려고 하는 분인데, 이렇게 막 정죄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것도 종교 지도자들이 정죄하는 걸 보면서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신 거예요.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기도의 내용은 용서였습니다. 죄 없는 자신을 뒤집어 씌워서 어, 정죄하고 있는 그 사람까지도 구원하려고 하시는 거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한 용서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모든 사람을 구원하려고 하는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한 가지 <laughs> 함정이 좀 있습니다. 일반 교회에서 목회할 때 제가 경험했던 것인데요. 이 교회를 사유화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막 이제 이렇게 못된 행태를 막 벌입니다. 그러면 이제 교인들이 그거를 막 이제 이렇게 억제하고 그거를 이제 막죠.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달, 다는 사람까지도 용서했는데 당신은 나를 왜 용서하지 않냐고, 이렇게 말하는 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전체 행복을 막 깨뜨리면서 전체 행복을 깨뜨리는 것에 대해서 정죄가 아니고 그걸 억제하려고 하면 그것에 대해서 당신은 나를 왜 용서하지 않냐고 이렇게 논리를 피는 경우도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만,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구원을 위해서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계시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들은 뭐 하고 있냐면 제비뽑기 하고 있습니다. 놀이를 즐기고 있는 거죠. 죄 없는 사람을 십자가에다가 매달아 놓고 정죄하고, 그리고 정작 본인들은 지금 제비뽑기 하면서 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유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죄 없는 사람을 정죄하고 제비뽑기 하고, 그래서 뽑은 사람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받고 오락을 즐기고 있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의 처형을 이 목격한 사람이 다섯 종류가 나오고 있는데요. 첫째가 백성입니다. 라오스인데요. 이 백성들은 구경했습니다. 죄 없는 예수가 당하고 있는 이 장면을 그냥 구경합니다. 많은 뭐, 어, 경우도 오늘날에도 물론 그렇습니다만 그냥 먼발치에서 제삼자 입장에서 구경을 했습니다. 두 번째, 지도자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비웃었습니다. 예수를 비웃었고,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비웃은 내용이 구원을 비웃은 거죠.
정말 그가 택하심을 받은 분이라면 자기나 구원하라지 예수와 정죄하지 않고 구원하려고 하는 그 구원의 마음을 유대 종교지도자들은 비웃고 있습니다. 세 번째 목격한 사람들이 병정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 군인들이죠. 실제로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집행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인데요. 자, 이 사람들은 조롱했습니다. 백성들은 구경했고 지도자들은 비웃었고 그리고 이제 로마 군인들은 조롱했습니다. 이 조롱의 내용도 결국은 구원을 조롱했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너나 구원하여 보아라. 계속 지금 백성들을 구경한 것 외에는 계속 지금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가 공통적인 단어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도자들도 구원을 비웃었고 병정들도 구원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정죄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은 구원을 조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정죄와 구원은 완전히 그건 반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구원을 조롱하는 거죠. 그 구원을 조롱한다는 말은 예수를 조롱하고 있는 거고요. 진리를 조롱하고 있는 거고, 말씀을 조롱하고 있는 거고, 전체 행복을 조롱하고 있는 거죠. 예수의 머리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쓴 죄파가 붙어 있었습니다. 예수와 함께 달려있는 죄수 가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도 역시 모독하기 시작합니다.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여라. 자, 이 죄수 중에 한 사람은 모독하고 있습니다. 예수와 구원을 모독하고 있습니다. 정죄하는 마음이 내 안에 차여 있으면 결국은 구원을, 다수의 행복을 비웃고 모독하고 조롱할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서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지금 희생당하고 있는 거죠. 왜? 예수님은 정죄하는 마음이 아니라 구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모든 인류의 행복과 구원을 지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롱당하고 비웃음당하고 모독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계속해서 지금 예수님은 당하고 있고 전체 행복을 추구하는 예수님은 당하고 있고 특정한 사람들의 행복을 추구하고 있는 이 일부의 이 사람들은 계속 지금 조롱하고 모독하고 비웃고 해서 그 기운이 이기고 있는 것 같은, 승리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나머지 또 한 명의 죄수가 반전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를 모독하고 있는 또 다른 죄수를 꾸짖었습니다. 똑같은 처형을 받고 있는 주제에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으냐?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로마 병정들도 그리고 백성들도 지도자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죄하는 것이 가능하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자신이 두렵기 때문에, 내 자신이 회개해야 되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죄가 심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정죄할 경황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죄수는 자기 안에 있는 죄를 보았고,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다섯 번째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으로서 지금 하나님을 처음으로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다른 하나는 그를 꾸짖으며 말하였다. 똑같은 처형을 받고 있는 주제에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으냐? 우리야 우리가 저지른 일 때문에 그의 마땅한 벌을 받고 있으니 당연하지만 나의 죄를 고백하고 있죠. 나의 죄를 인정하고 있죠. 첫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고, 두 번째, 죄를, 나의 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아무것도 잘못한 일이 없다. 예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이 두 번째 죄수의 특징은, 첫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고 나의 죄를 고백하고 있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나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를 인정하면 정죄하는 마음을 품을 수 없다는 거죠. 그건 거의 불가능한 거죠. 그러고 나니까 이 사람에게 확신이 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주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입니다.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확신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은 죄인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확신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어디에서 온 걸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나의 죄를 고백하는 마음, 예수를 인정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주님의 나라에, 바실레이아, 주님의 나라에 대해서 관심 갖습니다. 나의 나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구원을 비웃었던 사람들은, 구원을 모독했던 사람들은, 구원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은 결국은 나의 나라, 나의 의로움, 나만이 행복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 나의 의로움, 나의 영적인 우월감, 그래서 나의 나라를 구축하려고 하는 특정한 사람들만의 행복을 추구하는 이 나의 나라를 추구했던 것이고, 이 마지막 다섯 번째 목격자인 죄수는 도저히 나의 나라를 관심 가질 수가 없는 것이 나, 내가 죄인인데 어떻게 나의 나라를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내가 너무나 정말 형편없는 죄인으로서 나의 나라를 상상조차 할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전격적으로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 갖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예수님, 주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구원 사건이 이루어지고, 구원이 이루어져야 특정한 사람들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그런 나라가 오지 않겠습니까? 이런 마음으로 지금 주님께 주님의 나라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죠. 이 주님의 나라에 대해서 좀 오해가 많아서 공동번역 개정판이 좀 번역을 잘 해놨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 오실 때에 저를 꼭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라고 새 번역을 번역을 하게 되니까 자꾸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가는 나라로 오해하는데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더 정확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 오실 때에, 오실 때에 예수님이 여기에 지금 여기에 오시는 거죠. 대한민국에 오시는 거죠. 오시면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주님이 왕이 되시는 나라예요. 대통령이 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 되시는 그런 나라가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이 자리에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여기에 왕이 되시고 그러면 예수님의 나라가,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그 나라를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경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의 개념이 아니고 통치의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특정하게 이렇게 따로 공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다스리고 주님의 뜻이 통치하면 우리 모두가 주님의 뜻을 받아들여서 주님의 뜻이 우리를 다스리는 곳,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이 죄수는 그 주님의 나라가 여기에 오는 것을 지금 확신하면서 예수님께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에, 주님의 나라가 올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어느 누구도 지금 주님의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가진 적이 없어요. 왜? 나의 나라가 중요하니까. 이 나라가 내 나라라고 생각하니까. 나만 좋으면 되고 나만 행복하면 되는 거니까. 나만 이익을 챙기면 되는 거니까 어느 누구도 주님의 나라를 관심 가진 적이 없는데, 이 마지막 다섯 번째 이 죄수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내 죄를 고백하고 예수를 인정할 때에 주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이 그의 마음에 가득 찼고, 그래서 지금 주님께 주님의 나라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너는 오늘입니다. 오늘. Today입니다. Today. 오늘 today. σήμερον today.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지금 여기에서 오늘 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죄를 고백하고 예수를 인정하고 주님의 나라, 내 나라가 아닌 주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있는 너이기 때문에 너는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나와 함께 낙원에, 파라다이스, 헬라어로는 παράδεισος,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 동산, 이 동산의 히브리어로 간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간을 헬라어로 번역하면 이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 페, παράδεισο입니다. 정원에, 동산에, 나와 함께 에덴 동산에 하나님 나라의 기쁨으로 가득 차 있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바로 그 동산에, 간에, 파라다이스에 today, 오늘 너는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오늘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 국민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오늘, 오늘 여러분들은 파라다이스, 하나님의 동산에 나와 함께 있게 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나라가 아닌 우리 모두가 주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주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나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그런 진정한 믿음이 우리에게 가득 채워질 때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여러분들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나도 모르게 욕심이 커져서 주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나의 나라에 갇혀서 나만의 유익과 나만의 행복을 위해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불행하게 하는 삶을 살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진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나의 나라가 아닌 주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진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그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우리 모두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 모든 국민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함께 지금 여기에서 낙원의 기쁨을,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주님의 나라의 기쁨을 함께 경험할 것을 확신하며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행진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